안녕하세요. 엠파크차박사 김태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천칠 년식 베라크루즈 브이엑스 럭셔리, 네, 은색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이 차량은 이천칠 년 유월 등록한 베라크루즈, 네, 브이엑스 럭셔리 차량입니다. 색상은 은색 차량이고 에이치아이 헤드램프와 안개등, 네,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은 네, 베라크루즈 십팔 인치, 십팔 인치 알루미늄 휠이 장착되어 있고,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은 네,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앞에는 네, 마모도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 휀다, 앞도어, 뒷도어, 네, 외관 상태는 깨끗합니다. 그리고 전면 검정색 썬팅이 되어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사이드 리프트, 네, 백미러, 네, 흠집, 기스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 휠도 네, 십팔 인치 알루미늄 휠, 네, 깨끗하고, 뒷 타이어 같은 경우는 한 오십 퍼센트, 아니 앞 타이어보다 조금 더 남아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뒷 캐릭터 라인을 쭉 따라오시면 네, 뒷 테일 램프와 후방 감지기, 그다음에 듀얼 머플러, 후방 카메라, 네, 장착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네, 보시면 삼백 브이엑스, 네, 요 엠블럼이 네, 장착되어 있습니다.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서 네, 차 상태를 확인하시면 차량은 네, 뒤에 안전벨트가 있는 것으로 봐 칠 인승 차량입니다. 칠 인승이고 삼, 네, 삼 열은 저, 네, 눕혀 있습니다. 네, 뒤에 적재 공간, 뒤에 넓은 걸 확인하실 수 있고, 이 열 같은 경우는 폴딩 시트라 앞으로 더 접으면 차박이라든가 네, 더 물건 많은 짐을 실을 수가 있습니다. 네, 뒷 테일 램프와 네, 뒷, 뒷 휀다, 예, 보시면은 여기 뒷 휀다 같은 경우는 야, 약간 잠길 수 있습니다. 네, 만약에 이 차량을 아마 타러, 예, 만약에 구입하신다면, 네, 요거 한 판 도장 한 판 정도는 제가 서비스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뒷 휠도 네, 잔기스, 잔기스는 좀 있지만 상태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뒷도어, 앞도어, 네, 외관 상태, 네, 잔기스, 네, 문콕, 네, 문콕 정도는 있고, 외관 상태는 네, 연식에 비해서 네, 상태 전반적으로 네, 외관 상태는 깨끗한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차량 한번 실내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차량 한번 실내를 보겠습니다. 먼저 도어에 보시면 접이식 백미러 버튼과 미러 버튼, 윈도우 버튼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에는 네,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 검정색 가죽 시트 네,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차를 한번 타고 한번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리모컨 키로 되어 있어서 네, 폴딩 키입니다. 돌려서 네, 시동을 거는 방식이고 경유차기 때문에 네, 시동이 걸렸습니다.
네, 날씨가 더운 관계로 제가 먼저 에어컨 먼저 틀어보겠습니다. 에어컨 잘 나오는지 확인도 할 겸, 네, 시원한 바람, 네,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먼저 센터 fascia에 네, 계기, 어, 내비, 진입에 내비에 장착되어 있고, 전방 먼저 전, 에, 계기판을 보시면 슈퍼비전 클러스터가 들어가 있고, 주행거리, 실주행거리 십오만 킬로, 예, 십오만 구백 킬로, 네, 주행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볼륨 조절이 있고, 네, 우측에는 핸즈프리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죽, 가죽, 가죽으로 해서 질감이 좋고, 왼쪽에 보시면 네, 계기판 조명 밝기 버튼이 있고, 네, 안개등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보시면은 네, 씨디 플레이어와 네, 풀 오토 에어컨, 네, 공조기 밑에 들어가 있고, 기어봉과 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컵홀더와 콘솔 박스, 네, 콘솔 박스도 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씨엠 룸밀러, 룸밀러 들어가 있고, 투 채널 블랙박스, 제가 선은 지금 배터리 방전 때문에 빼놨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썬루프, 네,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정상적으로 잘 열리고 썬루프, 네, 작동 잘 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같은 경우는 네, 보시면은 가죽, 검정색 가죽 시트 있고, 네, 보시면은 사용감은 있는데 그래도 비교적, 예, 세월의 흔적에 비해서 네, 관리가 잘 된, 네, 실내 상태입니다. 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지금 한번 넣어서 후방 카메라도 화질도 네, 선명하게 잘 나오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연식이 있기 때문에 네, 미션 충격이 있는지 한번 제가 미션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후진, 네, 조금 뭐 무리 없이 작동도 잘하고, 네, 조금 슬립이라든가 변속 충격 이런 거는 확인을 할 수가 없고, 네, 상태는 매우 양호합니다. 네, 베라크루즈 엔진룸입니다. 삼 점 영 디젤, 네, 브이식스 육 기통이고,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미세누유, 누유 하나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브레이크 오일 정량 다 들어가 있고, 네, 냉각수, 네, 냉각수 다 있습니다. 그리고 워셔액, 네, 이상이 없고, 오일류도, 네, 정량 다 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 소리도 한번 들어보시면 회전 질감이 매우 좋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일 한번 게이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일 게이지 한번 열어서 보면, 네, 오일 같은 경우는 좀 검색, 검은색이라 이제 교환할 시기가 다 들어와 있고, 오일 양은 정량 있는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네, 오일 양은 정량, 정량 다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오일 캡도 한번 열어서 한번 보시면, 네, 오일 슬러지도 네, 없이 깨끗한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한번 뒷좌석에 한번 타봤습니다. 아, legroom 같은 경우는 한 뼘 정도 나오고, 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시트도 네, 접혔다, 네, 이렇게 폴딩도 되는 시트고, 승차감도 네, 에스유브이 차량 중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대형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연식은 좀 있지만 네, 키로수가 적당하고 가격이 저렴한 것이 이 차량의 메리트입니다. 네, 이제까지 차량에 대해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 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베라크루즈 공칠 년 팔 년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수도권 지역에 검색을 해보니까 스물여덟 대 지금 검색이 됩니다. 어, 키로수 짧은 거 십만 킬로, 이천팔 년 십일월 광명에 지금 구백구십 시세 나와 있고, 이천칠 년 십만 팔천, 음, 남동구 간석에 지금 팔백삼십, 그 다음에 이천팔 년 십삼만 팔천 킬로 은색이 팔백삼십 광명에, 네, 보통 뭐 칠, 팔 년씩이라도 키로수가 십에서 십삼만 정도는, 어, 팔백, 뭐 팔백에서 팔백삼십, 십사만 킬로 팔백이십 정도 나갑니다. 그리고 제가 소개해드린 차량은 이 차량입니다. 지금 이천칠 년 유월 십사만 천 킬로 은색 오백팔십. 네, 보시면은 엠파크 서구에 있습니다. 미출자동차. 한번 차량 성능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진, 차량 번호 육공구팔, 측면, 후면 다 나와 있고, 엔진룸, 네, 브이식스 삼 점 영 브이지티 엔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페시아, 네, 내비 들어가 있고, 네, 이거 같은 경우는 키로, 네, 리모컨 키로 돌려서 시동을 거는 거고, 주행거리 보시면 십오만 구백 킬로미터, 네, 실주행거리 맞습니다. 네, 핸들이고, 네, 그 다음에 뒷좌석, 네, 그리고 내비, 후방 카메라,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들어가 있고, 네, 있습니다. 그래서 성능을 한번 보면, 네, 조금 차량 번호 육공구팔, 주행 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받고 십오만 구백 킬로미터, 음, 용도 이력도 없습니다. 렌트 이력도 없고, 네, 완전 깨끗합니다. 보시면 십일 번에 사고 이력 없음, 단순 사고, 네, 단순 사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조수석, 네, W 판금, 아, 판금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교환도 없고, 여기 보시면 X가 교환이고 판금 있는데 조수석 판금 하나 있고, 네, 도어 여기 삼 번. 그리고 원동기 한번 보시면 자기, 자기 진단에도 다 양호하고, 원동기 오일 누유라든가 냉각수 다 적정, 네, 미세누유도 없고, 네, 지금 십삼 년 된 디젤 차량인데 미세누유 없이 깨끗하다는 것이 이렇게 성능 검사에 나와 있습니다. 다 올 양호 나와 있고, 성능 검사 보시면, 음, 팔월 칠일, 네, 이천이십 년 팔월 칠일 여기서 성능을 검사 맡은 거기 때문에 이거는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맞습니다. 그리고 사진도 맞고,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제가 한번 시세를 더 말씀드리면, 지금 이, 어, 이천팔 년 칠월 십삼 탄고 육백구십 수원, 네, 이것도 지금 있는데 사고 있나 한번 사고 유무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천팔 년 음, 차량 등급 브이엑스 럭셔리 맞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 계기판이 슈퍼비전이 아니고, 이거는 슈퍼비전이 아, 아닙니다. 이거 보면, 그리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사고가 있는지 없는지. 네, 사고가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음, 몇 번이냐, 십일 번 인사이드 판금하고 인사이드 판금이 있어서 사고 십이 번에 사고가 있습니다. 보면은 음, 이 십이 번 인사이드하고, 네, 라지에이터 서포터 이거는 교환 있고, 앞 양 휀다 교환 있습니다. 그래서 뭐 휀다 같은 경우 단순 교환인데 여기 십일 번 인사이드가 판금이 있기 때문에 사고 여기 십이 번에 있는 걸로 나옵니다. 그리고 엔진, 네, 내연 기관 같은 경우는 다 깨끗합니다. 음, 사고 있는 간단한 사고 있는 게 육백구십. 그리고 이천칠 년 십오만 은색 안산에 칠백이십. 그리고 베라크루즈 팔 년 십육만 검정색 칠백구십. 네, 상태가 이건 어, 팔 년식인데 칠백구십까지 나오고, 수원의 팔 년 럭셔리 팔백오십. 네, 가격이 높게는 칠백구십, 팔백부터 저희처럼, 어, 저희가 소개해드린 오백팔십까지 무사고 가격 차이가 뭐 이백만 원 가까이 나오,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 년 십칠만 안산에 육백오십.
남양주, 이거는 이제 팔백구십 같은 거 패스하셔도 될 것 같고, 럭셔리 육백오십. 네, 그래서 가격대 무사고가 지금 보시면 육백에서 칠백, 뭐 높게는 뭐 팔백까지 잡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키로수가 보통 뭐 이십만 넘어가면 그때부터 가격대 떨어집니다. 오백, 오백오십, 공칠 년 이십일만, 남동구 오백오십, 그리고 이십이만, 수원에 사백사십, 이십삼만. 네. 그리고 베라크루즈 같은 경우 한거 참고로 얘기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 노경유차 해당이 없습니다. 오 등급 차량에 속하지 않기 때문에 네, 서울이라든가 수도권 지역에 네, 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차량이니까 뭐 차량 상태라든가 뭐 무사고 차량 성, 성능만 좋으면 구입하셔서 타시는데도 지장 없습니다. 그리고 칠 년 이십팔만 삼백구십. 근데 이제 키로수가 삼십만 가까이 되면 가격대가 삼백팔십, 삼백구십, 이렇게 삼백대로 가격이 떨어집니다. 네, 이상으로 베라크루즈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고, 네, 구독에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